안녕하세요, 정식입니다. 자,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마법사 컨텐츠. 아, 사실 최근에 마법사 관련된 팁을 찾기가 어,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대부분의 유저분들이 아실만한 정보들이 많다고 느껴졌었고, 어, 상위 스펙의 정보들은 저도 확인이 어려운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음, 저도 사실 너무 답답했어요. 아, 때마침 유튜브에 이런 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
법사 방어구 무기 속성작 하는 방법 한번 시간 내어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자, 감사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어서 이렇게 댓글로 물어봐 주시고, 또 제가 생각하지 못한 컨텐츠 소스를 이렇게 만들어 주셔서 어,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보편화되어 있는 정보지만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죠. 어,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자, 알아도 막상 세공하려면 헷갈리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자, 먼저 속성 세공에 대한 정보는 장비 부위별로 어, 필요한 재료가 다릅니다. 어, 달라요, 달라요. 자, 이거는 저도 항상 헷갈리는 부분인데 아주 쉽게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게 꿀팁이지. 자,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리니지W 속성. 자, 이 단어만 기억하면 아주 쉽습니다. 어, 왜냐하면 검색만 해주시면은 이미 커뮤니티에 올라온 정보를 곧바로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 리니지 W에는 린저씨들의 영웅들이 많습니다. 어, 데스나이트 칠 서버의 택시 빠따님, 어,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 보시면 투구, 신발, 장비별로 어떤 속성이 필요한지, 확률은 또 어떻게 되는지 정리가 다 되어 있습니다. 어, 참 쉽죠? 택시 빠따님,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항상 이 게시글을 참고하고 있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마법사 무기방어구 속성작하는 방법을 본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마법사의 무기는 어, 속성이 그렇게 상관이 없습니다. 어, 어차피 턴언데드 사냥을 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그래도 비워놓긴 좀 그러니까 저는 하그리오로 불속성을 발라줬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방어구, 액세서리죠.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액세서리는 에바의 기운이나, 요 파란색 보이시죠? 에바의 기운이나 흔적을 이용해서 마법 명중을 노려주시는 겁니다. 마법 명중을. 자, 귀걸이 두 개, 목걸이 하나, 반지 두 개, 벨트 하나, 룬 두 개. 이렇게 하면은 어, 얼마야? 어, 여기서 파츠당 마명 한 개씩만 올려도 마법 명중이 팔이나 올라가요. 이렇게 축복 아이템이나 전설 아이템의 경우에는 슬롯이 하나가 더 추가가 되죠. 여기에도 마법 명중을 붙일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올리시는 거예요. 자, 액세서리에 마법 명중을 붙이려면 에바의 기운이나 흔적이 필요하고, 어, 재료와 확률에 따라서 일에서 이의 마법 명중을 붙일 수 있습니다. 에바의 흔적은 일 퍼센트의 확률로 마법 명중 일을, 에바의 기운은 십오 퍼센트 확률로 마명 일을, 일 퍼센트 확률로 마명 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어렵게 생각하지 않고 흔적을 먹으면 계속 세공을 합니다. 마명 일만 띄우려는 목표로요. 그냥 이렇게 세공을 계속해요. 어, 여기서 마명이 뜨면은 개이득이죠. 후이짝 후이짝. 그리고 에바의 기운을 얻게 되면은 마법명중이 아직 없는 장비에 기운으로 세공을 하는 겁니다. 일반적인 유저분들이라면 이렇게 하시길 추천드릴게요. 어, 망했네. 안 그러면 스트레스 받습니다. 아, 그리고 마명 이를 붙이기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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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일을 노리고 돌렸고요. 운 좋게 이가 뜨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요것만 이가 떴어요. 관통의 룬. 자, 이 순위 파츠는 휘장입니다. 자, 휘장에도 세공을 통해서 여러가지 옵션을 붙일 수 있습니다. 자, 이 순위로 꼽은 이유는 휘장에도 마법 명중을 붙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물론 휘장 세공에 필요한 비용은 비교적 비싼 편입니다. 휘장 세공은 희귀 등급 이상부터 가능하며 희귀 등급에서는 조화의 속성석을, 영웅 등급 이상부터는 상급 조화의 속성석이 필요합니다. 이 상급 조화의 속성석이 구하기도 어려운 만큼 비용이 높아요. 하지만 한 번에 두 개의 옵션을 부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어, 저는 상급 조화의 속성석으로 마법명중과 어, 다른 유효 옵션들을 챙겨갔습니다. 다른 옵션들을요. 이렇게 마명 이에 데미지 리덕션 무시 플러스 이. 하지만 무소과금 중립분들이라면 희귀 등급에서 일반 조화의 속성석으로 세공 작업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희귀에서 영웅으로 업그레이드 할 때 세공 정보를 계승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 상급 조화의 속성석을 사용하지 않는 희귀 등급에서 최대한 마법명중을 땡겨주시는 거예요. 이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삼 순위는 방어구입니다. 방어구 중에서도 유료 장비인 티셔츠, 견갑, 면갑, 갑옷, 각반 이 아이템들이 우선순위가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세공으로 물리방어력을 새길 수 있기 때문이죠. 유료 장비인 티셔츠, 견갑, 면갑 세공에는 마프르의 기운이 필요하고 유저분들의 플레이 성향에 따라 필요한 옵션을 새길 수 있습니다. 저는 피브이피를 자주 하는 편이기 때문에 피브이피 물리 방어력을 챙겨갔고요. 사냥 위주로 플레이하시는 분들이라면 물리 방어력이나 피브이이 물리 방어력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갑옷에는 물리 방어력을, 각반에는 물리 방어력 혹은 damage reduction을 새길 수 있으며 어, 둘 중에 어떤 옵션이 붙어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먼저 붙는 옵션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밖에 투구, 망토에는 마법 방어력을 챙겨주시는 게 좋고요. 자, 가도나 방패, 마력서에는 damage reduction 무시를 챙겨가시는 겁니다. 그리고 장갑이나 부츠에는 이동속도, 공격속도를 붙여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하지만 위의 옵션들은 모두 사냥 측면에서 마법사에게 있어서는 큰 영향을 주지는 않는 옵션들이기 때문에 후순위로 생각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근데 아직 저도 세공을 안 한 장비들이 있네요. 이거 왜 안 했지?
추가적으로 속성 세공에 필요한 흔적은 몽환의 섬, 여기 불, 물, 바람, 땅 지역, 기운은 몽환의 낙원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낙원은 어 너무 힘들어요. 어 이거 뭐야, 어떻게 사냥하라는 거야. 그래서 저의 경우에는 낚시터를 통해서 이 속성기운 선택상자 이거를 구매하거나 패스주화를 통해서 수급하는 편이고요. 거래소를 통하는 방법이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천천히 맞춰나가는 걸 선호하기 때문에 거래소는 이용하지 않는 편입니다. 이건 본인의 선택이에요. 지금까지 마법사의 속성 세공에 대해서 알아보셨는데요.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딱 이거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검색창에 리니지W 속성.